안녕하세요. 강태호의 사차원 라디오 시즌삼 강태호입니다. 남성연대 서- 어, 성재기 대표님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아, 남성연대에서 안 좋은 소식이 예, 있었어요. 어떻게 된 거죠?
예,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뭐 전적으로 제 잘못이고요. 이걸 계기로 남성연대가 좀 탈바꿈하고 어, 심기일전해서 앞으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겠습니다.
아, 그나저나 지금 일베 스타 이 남성연대 성재기 대표, 예, 이게 일베가 지금 여기저기서 그냥 막 일베 없애려고 난립니다. 민주당에서도 이거 운영 금지 가처분 신청을 내지 않나. 광주광역시 시장은 고소한다. 여기저기 시민단체에서도 지금 연합해가지고 일베 죽이기 나섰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한 커뮤니티의 유해성을 유해하다 비유해하다를 무슨 근거로 무슨 뭘 기준으로 하는지를 모르겠어요. 유해한 걸로 치자면 사실 포털인 다음이나 네이버가 더 유해한 것들이 많이 검색되는 그런 사이트인데 무엇으로 유해하니까 이걸 뭐 운영금지 가처분 신청을 해야 된다. 민주당 같은 경우에 참 이게 참 이해가 안 되네요. 저는.
북한도 아닌데요.
네네.
조국 교수 같은 경우는 그 일베 광고하는 광고주들 그 업체 불매운동하자 <laughs> 이런 얘기를 했어요.
아, 조국이란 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참 단어인데 참 그렇습니다. 학생이나 잘 가르치시고 시간 남으시면 <laughs> 사법고시나 좀 준비하시지.
<laughs> 사법고시.
예, 뭘 또 일베까지.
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온 나라가 일베를 공격하네요. 공격하니까 오히려 저는 일베를 좀 편들고 싶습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일베에 기본적으로 깔린 정서가 애국심이란 걸 굳게 믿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베를 신뢰하고요. 끝까지 일베를 믿고 함께 하겠습니다.